고린도서 5장 17절에 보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지음받았습니다. 그래서 새 사람이라 그러고 새 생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지음받은 새 생명을 가지고 나를 보고 세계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각인 뿌리 체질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 그래서 오늘 1부 예배 말씀 제목은 복음적인 세계관과 복음적인 인생관, 복음적 세계관, 복음적 인생관, 이 말씀으로 응답받아야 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가장 분명하게 깨닫고 사도 바울이 증거한 복음은 하나님이 인정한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에 의해 다른 복음을 전하면은 하늘의 천사들이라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고 할 만큼 하나님의 완벽한 복음을 바울이 증거했습니다. 오늘 그 증거한 내용에 보니까 14절부터 15절에 보니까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의 죽음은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고 자연사가 아니고 모든 인류, 오고 오는 모든 인류를 대신하는 대속의 죽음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는 다시 죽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자는 복되도다 그랬어요. 죽는 게 아니라 자는 것이고 새로운 영생의 삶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대신하신 죽음 때문에 우리는 새 생명을 얻고 새롭게 살아가는데 이제는 우리를 보고 어떻게 살아가느냐. 15절에 그랬어요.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다시는 나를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자, 그러면 이제는 사람은 두 종류로 나눠집니다. 오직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사는 자가 있는가 하면은 이제는 나를 대신하여 대신 죽으시고 내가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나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분을 위해서 사는 자가 있는 겁니다. 이걸 정확하게 말하면은 나 중심으로, 인간 중심으로 사는 자가 있는가 하면은 그리스도 중심으로, 복음 중심으로 사는 자로 나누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과 나는 새로운 비전이면 나 중심으로 살 필요가 없는 자예요. 오직 그리스도 중심, 오직 복음 중심으로 살도록 우리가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늘 생각해야 될 것은 이 복음적으로 내 인생관, 내 세계관이 정리가 안 돼 있으면은 이미 다른 것은 사단이 심어놓은 세계관으로 각인뿌리 체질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은 창세기 3장, 6장, 11장이에요. 오직 내가 나의 주인이 되어가지고 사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교육이 자기가 자기네 주인으로 살아라는 겁니다. 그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인격자요, 그 사람이 성공자라는 겁니다. 전부 다 창세기 3장입니다. 사단이 이걸 뿌려놓은 겁니다. 잘못된 세계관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6장은 뭐냐면은 잘못된 인생관이 나 중심으로 사니까 세상을 전부 다 볼 때 뭐로 보느냐면은 물질로 보는 겁니다. 사람을 볼 때도 영혼으로 보지 않고 물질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이익되면은 좋은 사람이고 내게 손해되면은 적이라. 그게 대인관계로 나타나고 대물관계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든 거 얻어가지고 하는 게 뭐냐면은 쾌락 누리며 살려고 하는 겁니다. 그걸 잘 사는 걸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생관이 뭐냐면 오직 살아가는 이유가 성공 때문이라. 출세하기 위해서. 남보다 뛰어나가지고 남을 다스리면서 살려고 하는 거기에 몰두했습니다. 그게 창세기 11장이라. 사단이 이렇게 창세기 3장 타락하게 만들어가지고 인생 속에 심어놓고 모든 교육을 그렇게 심고 있고 모든 사회구조가 그게 진리인 것처럼 나타내는 겁니다. 이게 사단이 잘못 심어놓은 인생관이고 세계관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디 속에 빠질 수밖에 없냐면은 문화 속에 헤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문화는 만들어 놓은 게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인데 결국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못 믿는 겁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자, 인생의 능력은 한계가 있고 뭔가는 의지해야 되겠는데 하나님은 안 보이고 하나님은 믿을 수가 없고 눈에 보이는 걸 가지고 자기의 모든 것을 투사시키는 겁니다. 그게 무속이고 점술이고 미신, 우상숭배입니다. 눈에 보이니까. 그리고 그건 전부 다 뭘 만족시켜주냐면요, 나 중심으로, 성공 중심으로, 물질 중심으로, 이익 중심으로. 그러기 위해서 신을 이용하는 거예요. 귀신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게 사단의 역사하는 거예요. 이 불신앙이 뭘 가져오냐면 하나님을 가로막는 겁니다. 그 문화에 젖어 있어요. 그러니까 인생에게는 16가지 불신자 상태가 운명처럼 벗어나지 못하는 상태가 꽉 와 있는 겁니다. 못 벗어납니다.
이 사단이 이 12가지 문제를 가지고 각인 뿌리 체질화 시켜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잠깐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잠깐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말씀 가지고 묵상만 해도 이런 생각, 보통 사람이는 정상적인 사람이 이런 생각합니다. 내가 이리 살면 안 되지. 그게 정상이에요. 사람들이 막 여행을 다닙니다. 사람들이 막 뭔가는 종교에 빠지고 뭔가는 막 명상, 뭔가는 뭐 독서를 통해서, 뭔가는 또 뭐 예술 활동을 통해서 자꾸만 내가 살고 있는 이게 지금 바로 사는 건가 하는 것을 좀 벗어나 보려고 그런 활동들을 하고 생각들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잠시 잠깐 그렇게 하지만은 이건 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인생 문제 12가지는 함정이 되어 있고 틀이 되어 있고 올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예술 활동을 하는 사람은 자기 예술을 하기 위해서 이 사단 문화에 빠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에게 이제는 복음 가지고 이 모든 틀린 세계관을 다 깨뜨려 버려야 됩니다. 그것만이 사는 길입니다. 우리가 훈련도 받고 복음도 하는데 왜 내가 잘 안 될까? 왜 나는 왜 힘들까? 이게 복음은 아는데 복음 들어가기 전에 있는 세계관, 인생관이 나를 다 틀어잡고 있는 겁니다. 나는 지금도 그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만 복음도 알고 은혜도 받고 다 하면서 자기 어려운 일이 생기니까 복음 복음 하는데 복음이면 다냐 이런 말을 해요. 그런 사람들이 제일 안타까워요. 복음을 모르면 몰라. 복음을 체험 안 해서 몰라. 다 아는데도 어려움만 오면은 복음이면 다냐는 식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복음이라는 것이 뿌려질 바탕, 마음밭이 옥토가 아니고 어디요? 12가지 사단이 만들어 놓은 12가지. 그게 돌짝밭 같고 길가 같고 가시덤불 같은 밭이라. 그거 갈아엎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걸 새롭게 해야 된다. 그래서 복음적인 세계관을 가져야 됩니다. 복음적인 세계관은 제일 먼저 우리가 복음을 알고 나면 제일 먼저 깨달아야 될 게 뭐냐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고 이루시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그게 복음으로 각인시키는 첫 번째예요. 그게 신분이에요. 나는 누구냐 말이에요. 오늘 새로운 피조물을 그랬어요. 누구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왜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새로운 피조물인가? 그리스도 밖에서는 구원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개선하고 아무리 환경이 나아져도 창세기 3장부터 12가지 문제에서 못 벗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은 인생 12가지 문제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되어버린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힘을 쓰지 못해요. 사단의 세력이. 창세기 3장, 6장, 11장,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불상때 6가지, 12가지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 끝나버린 겁니다. 그 누가 새로운 피조물이나 누가 새롭게 지음받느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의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사실을 늘 붙잡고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 해야 되냐면은 하나님이 그것 가지고 세계를 살리라는 겁니다. 현장을 살리고 국가를 살리고 세계를 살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현장을 살려야 돼요. 현장이라는 말은 국가 이전의 현장이라는 말은 여러분과 내가 만나는 만남, 알고 있는 사람, 우리가 살고 있는 곳, 일어나는 모든 것이 현장입니다. 무엇으로 살릴 수 있느냐? 복음 아니면 못 살립니다. 왜요? 영적인 것 때문에. 여러분, 영적인 겁니다. 뉴스에 보니까 검사들이 그 대통령 비서관이 녹음해 놓았던 전화를 막 복원시켜 가지고 들어보니까요, 한 10분, 15분만 듣는데요, 검사들이 기절할 정도였다는 거예요. 야, 우리 대통령이 이 정도였나? 이 말이 기사에 나왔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세상은 지식이 모자라서가 아닙니다. 돈, 권력이 모자라서가 아니에요. 아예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그 모든 걸 다 가졌다, 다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사람은 대표적인 인물이 대통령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안 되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 영적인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답이 없고 영적인 축복을 못 누리고 영적 권세를 사용할 줄 모르면은 모든 것 다 가지고도 당하는 겁니다. 이 사단이 만들어 놓은 이 12가지 잘못 심어놓은 세계관, 인생관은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직 복음 가지고 함께하는 그리스도의 비밀 가지고 현장 살리는 거예요. 내 만나는 사람, 내 하는 일 다 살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국가를 살려야 돼요. 그게 전도입니다. 그러면서 세계를 살려야 돼요. 그게 선교입니다. 이게 우리가 복음 가진 세계관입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를 구원했고 새로운 피조를 만들어가지고 왜 하느냐? 복음 가지고 다 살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고 다시는 우리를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아니하고 우리를 대신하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라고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 사는 길이 뭐겠습니까? 함께하는 복음의 비밀 가지고 살리는 자로 사는 거예요. 주님이 그래왔듯이.
근데 놀랍게도 복음만이 사단의 세력을 꺾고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키고 그 사람하여금 하나님 사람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길인 줄 믿습니다. 이 복음을 가진 자라. 그러니까 그 복음 가지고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미래를 살려야 됩니다. 미래를 키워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17장, 18장, 19장 회당으로 서원으로 막 들어간 겁니다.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디로 갔느냐? 미래 세대가 있는 회당으로, 제자들이 있는 서원으로 미래 살리다. 요즘 젊은이들이나 우리 아이들은 여러분과 내가 사는 세상하고 다른 세상을 삽니다. 다른 세상을 살아요. 뭐 대통령이 이야기하는데 중학생 하나가 뭐 어제 그런 일을 했대요. 막 가족이 나와가지고 자유발언하는데 중학생 아들이 나와가지고 나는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귀한 교훈을 얻었다는 거예요. 무슨 교훈을? 사람은 생각하며 살아야 된다 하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생각 없이 살다 보면은 사람들한테 이용당하고 끌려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며 살아야 된다. 아, 중학생이 그랬다는 거예요. 똑똑하죠. 그게 우스갯말이라도 머리 좋은 겁니다. 그 우스갯말이 아닐 거예요. 아, 힘 가지도 소용없거나 생각 없으면은 생각이 사단에게 잡혀버리는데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세대는 지금 뭐 했냐면 이런 아이들 전부 다가 다른 것으로 자꾸 심어 놓습니다. 자, 뭐 우리가 봐도 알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 얼마나 돼요? 하나님 말씀 가지고 자기 인생을 설계하는 것이 얼마나 있어요? 그런 동안에 세상에서는 유치원부터 학교, 친구들, 뭐 가만히 앉아 있어도 뭐 스마트폰, 테레비, 문화가 전부 다 뭐냐면 심어놓는 거예요. 이번에 비행기 타고 가면서 벤허라는 영화를 봤어요. 옛날 벤허를 리메이크 했는데 옛날 벤허를 보면은 그 복음 안에서 보면은 분명한 그리스도의 비밀 가진 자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복수에 가득 찬 벤허를 변화시키고 말이에요. 그리고 그 가족 문둥병 걸린 거, 그리고 온전한 정인으로 되는 거잖아요. 그 벤허를 지은 사람이 웰리스가 누구냐면은 기독교 반대하는 소설 하나 써야 되겠다 하고 쓰려고 기독교를 알아야 되니까 성경을 읽다가 그리스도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자기 인생 자서전 같은 걸 쓴 거예요. 복수심에 벤허가 완전 망했으니까 그 복수하기 위해서 이를 갈고 하다가 그리스도를 만나서 살려주는 사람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 자기 인생을 이야기한 거예요. 근데 이번에 벤허를 보니까 그런 거 싹 빠져 있어요. 그냥 복수하고 마차 경기 타고 하고 그러고도 뜬금없이 용서한다, 하나 되자 이거예요. 뉴에이지적인 메시지.
우리가 본 변화하고 지금 본 변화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뉴에이지 프리메이슨 사단의 사상 문화가 확 스며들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Remnant 시절에, 어린 시절에 복음을 각인 뿌리 체질되도록 해야 됩니다. 할 수 있는 모든 걸 가지고 교회에서 그래야 되고 집에서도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집에서 내가 복음 누려야 아이들을 복음으로 키울 수 있어요. 우리가 복음 복음 말하다가 딱 제일 안 되는 데가 어디냐면 집안 식구라. 그래서 주님도 원수가 집 밖에 있는 게 아니고 집 안에 있다 그랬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복음으로 살기 제일 힘든 데가 집이라, 집. 이게 특별히 자식 키우면 더 그래. 자식 키우면 복음으로 기도하고 기다리고, 주님이 나를 대신해 죽는 것처럼 내가 저를 위해서 죽고 이래야 되는데 그리 되나요? 그래 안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교회에서 복음 듣고는 집에 와서는 정반대, 복음과 반대되는 훈련을 받아요. 그런 얘기하면 헷갈리는 거예요. 집에서 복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렘넌트를 집에서 키워야 돼요. 복음 말하고 복음으로 기다리고 복음으로 자꾸 힘을 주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이 역사해서 아이를 바꿔버리도록, 그래서 훈련받도록 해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이 사단이 심어놓은 세계관, 인생관을 확 바꿀 수 있는 길은 우리가 먼저 복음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실을 알고 현장과 교회와 세계 살리라고 우리를 불렀어요. 그러면서 뭐 하라고요? 렘넌트를 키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세 가지 사랑을 실천해야 됩니다. 첫 번째가 영혼 사랑. 이게 구원의 비밀을 전하는 겁니다. 두 번째가 우리 나라 사랑입니다. 나라 사랑이 전도입니다. 세 번째가 그 사랑 가지고 뭐합니까? 세계 사랑하는 겁니다. 그게 선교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지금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대통령 욕하고 이게 아니고 절호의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나라 아주 원시적인 것, 독재적인 것, 무속적인 것 싹 없애버리고 하나님이 정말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나라가 되도록. 지금은 말이지 우리나라를, 북한도 우리나라를 비웃는다니까요. 북한도. 김정은이 유튜브 같은 데 보세요. 김정은이가 얼마나 비웃는 이야기가 이렇게 패러디를 해가지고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우스운 나라가 돼버렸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우리가 욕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이럴 때 우리가 나라를 진짜 복음으로 지키는 애국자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복음 가지고 키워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내가 이 세계관을 가지고 우리가 뭘 해야 되나? 내 인생관을 찾아야 돼요. 내 인생관은 항상 우리 세 가지에서 찾아야 돼요. 예배자, 기도 응답자, 세계 살리는 전도자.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산다. 다른 모든 것은 내가 사랑해야 되고 내가 다 도와줘야 되고 활용해야 되는 거지만은 내가 나를 무릎 꿇고 내가 나를 높여 찬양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그 답을 늘 쳐야 돼요. 나는 누구에게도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께만 무릎 꿇겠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며 살겠다. 그 마음을 가지면 그게 예배자로 사는 거예요. 그게 생활 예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와서 예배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 삶 속에 깊은 속에 각인시켜야 돼요. 나는 하나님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 안에서 산다. 두 번째로 여러분 내가 기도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은 은도 금도 내 것이라 하시고 살고 죽는 것도 하나님 손에 있는데 모든 걸 나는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받아 산다. 그 마음으로 결단해야 됩니다. 사람 살아가는데 제일 불편한 게 돈 없는 거 아닙니까? 시장경제체제에 우리나라에서는 더욱더 그래요. 그러니까 돈이 하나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돈 앞에요 신앙을 이용하고 신앙도 버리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온갖 혼합주의 신앙이 뭐가 오느냐면요, 돈 때문에 옵니다. 자기 욕심 이익 채우려고 한데 옵니다. 하나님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해서 나는 응답으로 받아 살겠다. 이 마음을 가져야 돼요. 내 없는 것 부끄러워하지 말고 내가 기도 안 하는 걸 부끄러워해야 돼요. 내 모자란 걸 부끄러워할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응답 주신다는 걸 못 받는 걸 부끄러워해야 돼요. 그래서 빨리 회복해야 됩니다. 정신무시 집중기도 회복해서 나는 모든 걸 응답으로 산다. 그게 내 인생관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 주시는 걸 가지고 뭐하냐? 증거 가지고 증인으로 산다. 그게 전도자입니다. 이 세 가지 속에서 내 인생관을 딱 정리하면요, 여러분 내 인생관에 있어야 되죠. 세계관이 어떠냐에 따라서 보는 게 달라집니다. 똑같은 것을 봐도 보는 게 달라져요. 그러면 어떤 인생관으로 살아야 될지가 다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잘못된 세계관을 다 사로잡혀 있는 거, 사단이 각인 섞여 놓은 거 다 깨뜨려버리고 벗어나서 이제 복음으로, 복음 중심에서 세계를 보고 나를 보는 그런 세계관과 인생관을 내가 새로 만들어야 되겠다.
자, 그걸 놓고 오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약속하시느냐? 여러분과 나에게 하나님께서 성공보다도 더한 것, 성공 이후의 것을 응답으로 누리도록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거 하려고 그래도 내가 힘이 없어 못한다, 능력이 없다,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주님의 마지막 약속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런 나를 아시고 그런 형편이 올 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딱 하나를 남겨놓았습니다. 우리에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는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 모든 형편을 아시고 내 모든 상황을 아시고 그 모든 것을 해결하고 뛰어넘을 수 있는 길을 주셨는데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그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권능이 위로부터 임하시는, 위로부터 임하는 권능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 땅의 것으로 못 막아요. 그러니까 세계 살리는 증인으로 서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를 보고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1장 8절 약속. 자, 하나님은 다 주놨는데 그것을 우리가 사용할 줄도 모르고 늘 안 보이니까 없다 그러고 염려하고 불평하고 살아온 대로 살아가고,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한 번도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뭐요? 언약으로 탁 붙잡아요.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거기에 기도의 시간을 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바꾸실 줄 믿습니다. 그 축복 속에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나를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나를 대신하신 그리스도 복음을 위하여 사는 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만남, 우리나라 전 세계를 살리는 하나님과 세계를, 하나님과 교회를, 하나님과 현장을 화목하게 하는 전도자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